일터소명 메시지, 깊은 데로 가서 고기를 잡으라. 열심히 하고 수고를 많이 했는데 별로 소득과 성과가 없었던 경험이 있으시지요? 그래서 낙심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사실 따지고 보면 우리 삶에서는 수고와 노력에 대한 열매가 그리 풍성하지는 않습니다. 천국 상급으로 보상해 주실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의 경험을 통해서 이 문제를 확인하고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누가복음 오 장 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에 채우매 잠기게 되었더라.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이는 자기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고기 잡힌 것으로 말미암아 놀라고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습니다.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첫째, 익숙함. 그날도 일을 하다가 베드로는 어부였습니다. 베드로의 아버지도 어부였을 테고 그 집안 사람들은 그곳 갈릴리 호수에서 대대로 고기잡이로 잔뼈가 굵어졌습니다. 그리고 갈릴리 바다는 바다로 불렸지만 둘레가 한 오십삼 킬로미터쯤 되는 민물 호수입니다. 거기서 대대로 고기잡이를 했으니 일에 있어서 뭐 그리 복잡하고 세밀한 부분이 많지는 않았을 겁니다. 익숙했다는 뜻입니다. 베드로가 그날 밤새도록 고기를 한 마리도 못 잡았다고 했지만 그것도 일상이었습니다. 고기가 좀 많이 잡히는 날이 있고 또 적게 잡히는 날도 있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직업인이었던 베드로가 경험했던 일상을 봅니다. 너무도 익숙한 그의 직장 생활을 봅니다. 우리도 익숙하지 않습니까? 이 익숙함은 숙련된 능력 혹은 전문성을 말하기도 합니다. 또한 타성과 권태를 의미합니다. 우리의 일이 그렇습니다. 그다지 새로울 것도 없고 일상적인 일이라서 그냥 대수롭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혹시 베드로가 나는 여기서 그냥 이렇게 고기잡이 하다 인생 마치는 것인가 라고 생각하지는 않았을까요? 내 삶에 뭔가 변화가 좀 있어야 하는 것은 아닌가? 여러분도 일하며 이런 생각이 드십니까? 그러면 베드로가 겪었던 다음 단계의 일을 보시지요.
둘째, 솔직함. 예수님 앞에서 솔직해지고. 베드로가 동료들과 함께 밤새 고기 한 마리 못 잡고 빈손으로 돌아와 그물을 씻고 있을 때 예수님이 그 호숫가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베드로의 배에 올라가서 말씀을 전하십니다. 그러니 베드로는 배 주인으로서 그냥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자기 배를 붙들고 있어야 했으니 꼼짝없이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베드로를 붙잡아 놓고 말씀을 전하신 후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고기잡이의 방법을 코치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때 베드로는 수긍했습니다. 어떻게 밤새도록 그물을 던졌는데 고기를 한 마리도 못 잡습니까? 그걸 뭐 그렇게 떳떳하게 이야기할 필요가 있었습니까? 그런데 이게 바로 베드로의 솔직함입니다. 현재 자신의 모습에 대해서 가감없이 적나라하게 예수님께 고백한 것입니다. 제가 밤이 새도록 고기를 잡기 위해 애를 썼는데 한 마리도 잡은 것이 없습니다. 베드로는 창피하지만 솔직했습니다. 예수님 앞에 솔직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현실의 상황, 생각하고 살고 일하고 있는 바로 그것에 대해서 솔직해 보십시오. 제가 일하는 부분, 이 부분에서 지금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모든 문제를 주님 앞에 솔직하게 내어놓아 보십시오. 예수님 앞에서 솔직해지면 무언가 일이 일어납니다. 셋째, 말씀. 예수님의 말씀을 반복하여 들었더니 베드로는 베테랑 어부였는데 목수 출신인 예수님의 코칭을 수긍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그가 말하는 대로 베드로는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들어보니 말씀 속에서 권위가 느껴졌어요. 그래서 따르기로 한 것이지요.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 일을 새롭고 의미 있고 깊이 있게 하는 지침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그날 갈릴리 호숫가에서만 말씀을 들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미 그 전에도 예수님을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베드로가 사는 동네에 오셔서 여러 가지 복음 사역을 하실 때 듣고 보았습니다. 말씀을 전하시고 귀신을 쫓아내시고 병자들을 고치시는 일을 보았습니다. 베드로의 장모님의 병도 고쳐주셨습니다. 예수님이 베드로의 집에서 하룻밤 주무시기도 했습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가 보는 이 고기잡이 사건 때 베드로와 예수님은 이미 안면이 있었습니다. 의미 있는 접촉이 여러 차례 반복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경험하는 것처럼 여러 차례의 접촉을 통해서 결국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을 믿게 되었습니다. 넷째, 삶의 변화, 사람을 취하는 직업적 변화를 체험했다. 베드로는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순종했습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렸습니다. 그랬더니 그물에 엄청난 고깃대가 걸렸습니다. 한 배에 다 채울 수 없어 동료의 배를 더 불러서 두 배에 가득 고기를 담았는데 배가 거의 잠길 정도였습니다.
베드로의 직업적 고민이 한순간에 해결된 것입니다. 매출 제로로 고생하다 엄청난 매출 신장을 경험했습니다. 상상할 수도 없는 고기를 잡았습니다. 성공한 것이지요. 이때 베드로의 태도를 우리가 주목해야 합니다. 그는 엄청난 대박을 터뜨리게 해주신 분 예수님께 감사를 표현하지도 않았습니다. 예수님 앞에 엎드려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베드로는 엄청난 직업적 성공 앞에서 자신의 존재를 깨달았습니다. 그 사건을 경험하고 나서 예수님의 신성을 깨닫고 그분이 하나님이심을 알았습니다. 그의 시선이 예수님의 신성으로 향하자 그는 자신의 연약함을 깨닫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삶의 변화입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고기를 잡는 그의 삶이 변화되어서 대신 사람을 취하는 삶이 될 것이라고 하십니다. 깊은 곳으로 가서 그물을 던지면 결국 우리도 우리가 하는 일을 통해서 사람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오늘 우리 시대의 사람 중심 비즈니스를 알려주고 계십니다. 내가 하는 일이 어제까지 하던 일과 다르지 않더라도 예수님을 만나면, 말씀의 깊이를 체험하면 이렇게 사람을 살리고 구원하는 일을 할 수 있습니다. 깊은 곳으로 가십시오. 직업 세계의 깊은 곳으로 가십시오. 인생의 깊은 곳으로 가서 그물을 내리십시오. 주님은 우리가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릴 것을 요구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속에 영접하면 가능합니다. 예수님을 우리의 인생 주인으로 모시는 겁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세요. 그러면 우리도 달라진 일을 할 수 있습니다. 늘 내리던 그물이 뭔가 다른 그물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놀랍게 달라지는 일을 통해 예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우리의 일터와 세상에 임하게 할 수 있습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잘 아는 베드로의 부름받는 장면을 통해 우리의 소명을 확인하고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익숙한 일을 하고 살지만 주님의 말씀에 집중할 수 있게 도와주소서. 말씀이 우리의 일을 변화시키고 삶을 새롭게 하는 이 진리를 잘 깨닫고 말씀 생활로 은혜 받을 수 있게 인도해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